터널에서 교통사고나 화재가 일어나면 뒤엉킨 차량으로 인해 대형 구조차가 터널에 들어갔다가 다시 빠져나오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럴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양방향 인명구조차가 처음으로 도입됐습니다. 이청초 기자입니다.
터널 밖으로 쉴 새 없이 연기가 뿜어져 나옵니다. 터널 안에는 시뻘건 불길이 가득 찼습니다. 차들까지 뒤엉켜 소방차와 구조 차량은 터널 진입에 애를 먹습니다. 막상 터널에 들어간다 하더라도 진출로가 막혀 있으면 유턴할 수 있다는 보장이 없고 후진도 쉽지 않습니다.
터널 내부는 시야도 좁고 갓길이나 피난 연결 통로가 충분히 확보되지 않은 경우가 많다 보니까 화재 등의 긴급 상황 발생 시에 구조적으로 회피하기 힘든 환경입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양방향 인명 구조차가 도입됐습니다. 이름 그대로 앞뒤로 주행할 수 있습니다. 후진이나 유턴은 필요 없습니다. 운전석이 앞과 뒤 양쪽에 있기 때문입니다.
연기 속에서도 주변을 확인할 수 있는 열적외선 카메라 모니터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환자를 태울 수 있는 이 긴 통로를 지나서 반대편 운전석 위에도 이 열적외선 카메라 모니터를 볼 수 있습니다.
유독가스 차단은 기본이고 차가 뜨거워지는 걸 막기 위해 차체에 물을 뿌릴 수도 있습니다. 차 한 대에 열다섯 명까지 탈 수 있어 한꺼번에 많은 사람을 구조할 수 있습니다.
터널에서 화재나 교통사고가 발생했을 때 신속하고 안전하게 소중한 인명을 구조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 양방향 인명구조차는 강원도 내 터널 마흔네 곳에 투입됩니다. 특히 서울 양양 고속도로에는 십일 킬로미터 길이의 국내 최장 터널이 자리하고 있어 인명구조에 큰 보탬이 될 전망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청초입니다.